므낫세 지파에 보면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 딸들이 다섯 명이 있었죠. 그런데 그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자기들의 입장을 신어놨죠. 아들이 없다고 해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지 않는다는 것은 올바른 것 같지 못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잠깐 그래 기다려봐라, 내가 하나님께 여쭤보겠다. 여쭤봤더니 슬로브핫의 딸들이 말이 맞다. 아들이 없다고 그래서 딸에게 기업을 주지 않아서는 안 된다. 아들이 없으면 딸에게 주고, 딸도 없으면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주고, 아버지 형제들에게 없으면 가장 가까운 친척들에게도 기업을 줘라. 자, 이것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하나님에게 뭘 주장한 것이에요? 자기 권리를 주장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므낫세 지파 사람들이 뭐라고 주장했죠? 기업을 받은, 받은 딸들이 다른 지파하고 결혼하면 우리 므낫세 지파가 받은 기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않느냐. 그래서 또 모세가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 말이 옳다. 대신에 각 지파의 딸들이 기업을 받은 사람들은 그 지파 사람에게만 결혼을 하고 다른 지파 사람에게는 결혼하지 말아라. 그럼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저 지파로 옮겨 다니지 아니할 것. 이것도 권리를 주장한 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경에 보면 이렇게 정당하게 주장한 권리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유다와 며느리 다말. 내 중에 유다가 그랬지. 내가 나보다 더 의롭도다. 내가 나한테 한 짓이 나보다 더 의로운 생각, 의로운 판단, 의로운 행동을 했다. 이렇게 주장했죠. 유다가 왜 그런 말을 했죠? 거기에는 이스라엘의 계대법이 적용이 된 거죠. 얘는 악해서 죽이고 오난은 어떻게 했어요? 형수에게 자기의 씨를 주면 자기 자식이 아니고 남의 자식이, 그런 입장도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정을 하기 직전에 땅에다 설정을 했다. 그래서 악해서 죽였어요. 하나님이 또 그것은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오난이 형수하고 더 오랜 동안 시간을 갖기 위해서, 즐기기 위해서 땅에다 설정했다라고도 말할 수가 있어요. 그건 견해에 따라서 달라요. 엘과 오난이 다 죽었어요. 셀라만 남았죠. 그러니까 유다가 겁이 났어요. 세상 말로 저 며느리가 너네 두 명이나 다 잡아먹어버렸어. 이제 오직 하나뿐이 안 남았는데 그 자리까지 죽이면 안 되지. 그래서 핑계를 냈어요. 아직 셀라는 좀 장성하지 못했으니까 장성하게 자라도록 너는 친정집에 가 있어. 암만 기다려도 셀라를 주질 않아요. 근데 다말은 장자야, 장손 며느리야. 자식을 가져야 돼. 그래야지 장녀, 장, 장손으로서의 장자의 기업을 이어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다말도 그런 입장에서 무척 초조했던 것 같아요. 그러자 며느리가 어떤 정보를 얻었어. 유다와 그의 친구가 자기의 고향으로 양을 치러 염소를 치러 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유다가 자기 부인이 죽었지, 혼자 외롭겠지, 적적했겠지. 그런 정보를 뭐해 지금? 다말은 다 알고 있어. 은밀하게. 시아버지의 정황. 왜? 셀라를 줄 때까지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집의 정황을 자세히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내가 죽고 외로움에 빠져있는 고독한 유다가 가는 길목에 창녀처럼 복장을 싹 위장하고 다말이 예상한 대로 자기에게 유다가 접근해 왔지. 그러니까 나하고 한번 몸을 섞자. 그러면 내가 당신에게 몸을 줄 테니까 당신은 나에게 뭘 주겠소? 그랬더니 내가 염소 새끼를 주겠다. 그러니까 아, 나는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당신의 지팡이와 당신의 도장과 <laughs> 당신의 저기를 달라고 그랬지. 세 가지의 정표를. 그러고 몸을 섞었어. 근데 창녀는 몸을 섞을 때도 얼굴은 가리고 해. 얼굴은 절대 보여주지 않아. 만약에 얼굴을 보여줬다면 유다가 대번 알지, 자기 며느리인지. 그래서 결국은 아이를 얻었지. 내중에 그 소식을 들었어, 유다가. 자기 며느리가 행음을 해서 애를 가졌다는 걸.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당장 돌로 쳐 죽어야 돼. 불로, 불, 불살라 죽이든지. 끌려, 끌려 가는데 자기가 시아버지로 왔다는 정표를 이제 이 사람이 임신시킨. 보니까 자기 거야. 그래서 그때서 유다가 그를 보호해 줬지. 그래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지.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를 깨달아야 돼.
세상의 윤리와 도덕보다 뭐가 앞선다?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도가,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는 것이다. 유다도 그런 거야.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네가 행한 짓이 나보다 더 의롭도다. 나는 사람의 생각이었는데 너는 하늘의 법도를 위해서 내 장자, 내 가문을 잇게 해줬으니 내가 참 큰 일을 했다. 고마운 일을 했다. 뒤늦게 이제 유다가 한 것이지. 그 사건이 얼마나 큰 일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지. 바로 쌍태. 태중에서 누가 이겼어? 베레스가 이겼잖아. 터치가 나온 베레스. 하늘나라의 역사는 마귀가 기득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첫 것은 다 마귀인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세라가 손을 내밀었지. 그래서 산파가 거기다 손을 얼른 손에다 홍사를 매줬어. 아, 내가 장자다. 그랬는데 밑에 있던 베레스가 세라의 발목을 있는 힘껏 잡아채고 채는 반동으로 해서 자궁을 찢고 나왔어. 그래서 베레스에게 터치고 나오다, 찢고 나오다 그런 뜻이야. 바로 그 사건이 이 땅에 예수님이 장자로 올 수 있는 사건이 된 거야. 법률적에도 대법원 판례라는 게 있어. 마찬가지야. 예수님도 이 땅에 장자로 오려면 장자로서 올 수 있는 하늘의 법도에 성경에 들어있는 내용 중에 찾아가 장자로 올 수 있는 판례가 있어야 돼. 바로 태중에서 장자의 싸움을 해서 나온 베레스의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장자로 오셨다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유다 지파로밖에 못 오는 거야. 다른 지파로는 올 수가 없어. 다른 지파로는 예수님이 장자로 못 와 이 땅에. 아, 요셉도 열한 번째지. 어? 이삭보다 이스마엘이 우위하냐. 올 수가 없어. 근데 다행히 유다의 며느리 다말의 자궁에서 장자의 싸움을 해서 베레스가 장자를 이기고 먼저 나왔기 때문에 바로 그 판례를 이용해서 그 말씀을 이용해서 장자를 맞으러 오실 수 없었던 예수님이 이 땅에 맞으러 오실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유다지파로 오신 것이에요. 그걸 알고 야곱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유다지파를 축복할 때 홀과 지팡이가 내게서 임하리라. 내가 취하리라 한 말씀. 이 말씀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것도 뭐에 속하는 거예요? 권리. 비록 시아버지하고 관계를 해서 자식을 낳았지만 물론 세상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러나 세상 법보다는 하나님의 법이 더 앞서기 때문에, 예를 들어 말하면 제사장들이 안식일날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율법을 어겨 죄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이 성경에 있어. 성전 안에서는 율법이 그렇죠? 하나님의 법보다 앞서질 못해. 그래서 이것은 다말이 정당하게 권리를 주장한 것이다. 정당의 권리를 주장해서 시아버지를 통해서 아들을 낳아서 가계를 잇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쓴 사람이 누구야? 바로 베레스지. 룻기에 보면 베레스의 세계는 이러하니라 십 대가 설명이 됐지. 그 안에 또 여자들이 다 들어있잖아. 다말 다음에 또 어떤 여자가 등장해? 에? 기생 라합이 등장하잖아. 우리는 여기에 우리 개역성경에는 기생이라고 되어 있지만 다른 성경에는 어? 킹제임스 같은 데는 창녀로 소개해서 창녀 라합. 근데 여기서 창녀라는 이미지에 여러 가지 내용이 들어있어. 신전에서 신을 받들며 섬기는 과정에서 남자들과 섹스를 하는 그 섹스 자체가 그들은 그걸 그 우상에 섬기는 예, 예라고 말하는 거야. 그것이 우상을 섬기는 방법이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그러니까 그 우상을 섬기는데 그 신전에서 거주하고 있는 여인들과 마음껏 간음을 하고 다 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거기 있는 여자들은 미모가 뛰어난 여자들이지. 이게 누구야? 라합이야, 라합. 자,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지붕에 삼대를 말려면 벽에다 이렇게 기대 놔야 돼. 우리나라 참깨 서로 묶어서 삼, 세각 해놓지. 근데 삼대는 길이가 길어. 큰 거는 그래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까지 자라. 그러니까 벽에다 걸어놓으면 공간이 좀 안에 있지. 쭉 늘어 잘 마르게. 기대서 걸어놓으면. 이게 두 정탐꾼을 삼 대 숲에다 숨겨놨었어. 그러고 찾으러 온 사람들에게 아, 우리 집에 들어온 건 맞는데요. 그러나 조금 있다가 저쪽으로 나갔으니까 빨리 쫓아가 보세요. 이게 숨겨졌지. 그러고 두 정탐꾼에게 다짐을 받아. 다짐.
내가 당신들을 살려줬으니까 당신들은 또 내 소원을 들어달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붉은 줄 창가에 매놓지. 그리고 그 집에 여러분들 한두 사람이 숨었던 게 아니야. 라합이 초대한 사람들은 백 명이 될 수도 있고 저 백오십 명이 될 수 있어. 많은 사람, 친척들도 가족들 다 모아놨으니까. 그런데 라합이 얼마나 지혜가 있는 여자였느냐. 그 삼 대 숲에서 한 자리에서 두 남자하고 다 몸을 다 줬어. 살마하고 살몬이지, 두 청년 이름이. 한 자리에 삼 대 숲에서. 결국 누구하고 결혼했어? 살몬하고 결혼했지. 내 역대 족보에 보면 아이는 누구 아이야? 살마의 아이야. 이게 성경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내가 전에도 여러 번 지적한 적이 있었지. 라합도 권리를 주장한 거야. 내가 이스라엘 두 정탐꾼을 살려줬으니까, 생명을 보장했으니까 내 집 안에 있는 사람은 백 명이고 이백 명이고 살려주기로 권리를 줘 약속을 받아낸 거지. 그 약속을 튼튼하기 위해서 두 남자에게 몸을 준 거야. 한 사람에게 주면 안 되잖아. 왜? 두 사람이 의견이 다를 수 있으니까. 이것도 어떤 의미에서는 그렇게 유쾌한 얘기 같지는 않지, 세상적으로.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아야 그 라합이, 창녀가 예수님의 할머니가 됐잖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라합이 살몬을 통해서 보아스를 낳았잖아. 보아스도 얼마나 중요한 인물이야. 왜? 보아스가 룻을 통해서 바로 다윗의 할아버지를 낳았지. 다윗의 족보들 어떻게 생각하면 베레스의 세계에서부터 참 묘한 족보야. 어떻게 보면 진짜 콩가루 집안 같은 그런 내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이름이 떳떳하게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됐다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 때에도 몸을 파는 창녀와 세리들은 회개하고 세례를 받을 수가 있었어. 그것도 우연이 아니야. 왜 우연이 아니냐? 다윗의 십 대 족보에 세 여자가 그런 여자야.
비정상적으로 아이를 낳는 여자들이지. 룻은 모압 여인이야. 성경에 보면 모압 사람은 십 대 후라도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돼 있어. 왜? 이스라엘을 도와주지 않고 괴롭혔기 때문에. 모압이 누구야? 롯의 딸, 롯의 딸들이 낳은 자식 아니야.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이 모압하고 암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멸종을 시키지 시키지 말라고 그랬어. 그랬는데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을 도와주지 않고 우리가 먹는 물까지도 다 돈을 지급해 줄 테니까 우리를 지나가게 해달라. 근데 못 가게 하고, 암몬도 마찬가지로. 암몬 모압 조상들이 바로 롯의 두 딸이 낳은 자식들이야. 그래서 십 대 후에도 못 들어오게 했어. 근데 누구 때문에 그들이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렸어? 바로 룻 때문에, 룻 때문에. 그 여, 자기의 며느리를 남의 남자의 품에 안기게 한 여자가 누구야? 나오미야, 시어머니. 야, 오늘 어디 가서 뭐 이렇게 많이 주워왔어? 어, 어느 밭에 갔었냐? 얘 보아스라는 사람 밭에 가서, 야, 잘했다. 그 사람은 우리 기업을 물을 사람 중에 하나야. 너 그 밭에 다른 데 갔을 땐 절대 가지 말고 그 밭에서만 가서 이삭을 주워. 물론 보아스가 도와줬지. 이삭 배, 베는 사람들에게 가끔 하나 한두 개 일부러 뿌려서 그 여자에게 죽게 하라고. 방책을 가르쳤지. 시어머니가 자기 며느리에게 목, 목욕을 깨끗하게 하고 몸에 기름을 바르고 아무도 모르는 어둠이 짙어질 때 그 사람이 어디 눕는 걸 잘, 어느 천막에 쉬는 걸 잘 보았다가 내가 살며시 은밀하게 그 사람의 발치에 가서 들어가 있으라. 좀 이상하잖아. 세상적으로 얘기하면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남의 남자한테 가서. 그게 룻이야. 이것은 나오미가 권리를 주장한 거야. 기업을 물을 자에게 자기 권리를 주장한 거야. 나 기업을 있게 당신이 내 며느리를 받아달라. 받아줘서 그가 낳는 아이를, 나오미야 엘리멜렉이 유다지파 사람이야. 그래서 자기 기업을 있게 해달라. 보아스가 흔쾌히 이제 했지. 그래서 이건 누가 권리를 주장한 거야? 룻은 권리를 주장할 수가 없어. 누가 주장한 거야? 시어머니 나오, 나오미가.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모압 땅으로 왜 갔어? 잘 먹고 잘 사는 부자야. 그런데 이스라엘의 흉년이 오니까 피하기 위해서 모압 땅에 갔지. 그렇지. 두 아들 기룐과 말론을 데리고 엘리멜렉이 죽고 두 아들이 결혼했는데 두 아들이 거기서 죽었어. 그래서 오르바와 룻을 불러놓고 나오미가 얘기를 한 거지. 너희들 이제 친정으로 돌아가라. 오르바는 돌아갔지만 룻은 돌아가지 않았지. 어머니의 고향이 나의 고향이며 어머니의 신앙이 나의 신앙이며 어머니가 죽는 곳에 나도 죽을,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룻의 믿음이 모압 족속을 살려내는 끈이 되었다. 기생 라합이 붉은 줄을 매은 것처럼 룻도 바로 붉은 줄을 매음으로 저주받은 모압 지파, 모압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다. 룻이 얼마나 큰 대단한 일을 했어요. 모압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최초의 길을 연 사람이 룻이야. 그러니까 다윗 지파에 들어있는 네 여인들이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여인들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윗의 아내 밧세바가 있지. 우리가 밧세바 하면 그죠? 생각이 많아지는 대상이에요. 솔로몬이 왕이 되기 직전에 사건이 있었지. 나단 선지가 와서 밧세바한테 얘기를 해줬지. 빨리 가서 왕한테 가서 보고를 하면 내가 보고가 끝나자마자 내가 들어가서 나도 여차여차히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위해서 밧세바가 자기의 권리를 주장한 면도 있기는 있지만은 하나님이 여디디야라는 하나님이 사랑하신 자라는 이름을 주고 이미 다윗에게 솔로몬이 뒤를 이어서 왕이 될 것을 하나님이 저 말씀을 해주셨어. 약속을 해주셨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밧세바가 권리를 주장했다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하늘의 말씀 법도로서 밧세바에게 자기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언약을 주신 것이다. 약속을 줬기 때문에 밧세바가 나단 선지의 도움을 받아서 솔로몬 왕을 세울 수 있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기도드리겠습니다.